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비 오네요?
어, 비가 지금 내리고 있네. 어, 비가 들어와 버렸네. 창문 열어놔가지고.
비가 오네. 어떡하냐?
아니 오늘 진짜 오늘 내일 태풍 온대.
어?
태풍급으로 온대.
태풍이 온다고?
태풍.
야, 우리 왜 이런 날씨에 만났냐?
그러니까. <laughs> 날씨 더럽게 못 잡았네. 너는 왜 그런 정보 있, 알고 있으면서 안 가르쳐주냐?
나 일어나서 알았어.
<laughs>
일어나 보니까 그렇다던데? 어. 어, 어, 어.
근데 진짜 만숙이 언니 때문에 맨만숙 씨 덕분에 제가 그 뭐 개그우먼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희도 만나는 게 백만 년 만에 <laughs> 만나요.
아니,
만났는데 어, 어색할 뻔했잖아요. 하도 안 만나가지고.
야, 얼마만이야?
진짜 오래됐어.
진짜 오래됐어. 한 육 개월? 육 개월 더 됐을걸?
어, 진짜 오래됐어.
이 새끼가, 나 연락 안 하면 이 새끼 연락 안 해. 싸가지 없이.
그러니까 내가 연락 안 했어. 근데 나 좀 약간 방송 쉬고 막 약간 좀 공항에 빠졌었거든.
어디? 김포공항?
어, 그치. <laughs> 김포공항이라도 갔어야 되는데 에휴, 집에서 집구석에만 쉬었네. 아, 아직도 약간 어색한 것 같다고요? 그러지 마세요. 그런 얘기하면 더 어색해져. 뭔지 알지?
맞아.
<laughs>
어색, 어색.
근데 삼 년 뭐 거의 같이 살았으니까.
그치. 어색할 게 뭐가 있어.
음.
얘 안지도 이제 팔 년 됐지 뭐.
와, 그니까 우리 스물세 살, 스물네 살 이때 봤어요.
응.
미쳤다. 오늘 엄청 맛있는 음식을 해먹을 거예요.
아니, 감자탕 해줄까?
헉! 감자탕 할 줄 알아? 할 줄 알지, 당연히.
할 줄 알지.
감자탕 먹을래. 감자탕에 무슨 고기 들어가는 거야?
아니, 집에서 감자탕을 해 먹어?
그러니까.
감자탕 왜 못해? 아, 근데 핏물 빼야 돼서 좀 걸린다.
아, 그래?
남아시씨 열흘 들어오면 제가 가은이 번호 알려드릴게요.
<laughs> 아, 여기 예를 들으면 제 번호 알려주나요? 본인 번호는 안 가르쳐주고요?
예. 아, 띠띠빵빵 호텔링 맡겨라요. 강아지.
네.
강아지 호, 산책을 계속 못했어요.
강아지 산책을 계속 못했대, 비 와가지고.
진짜, 호텔링을 강아지한테 막 지금 들어간 돈만 몇천 될걸요, 저, 진짜로?
근데 또 안 아끼는 스타일이잖아. 내 새끼한테 안 아끼는 스타일이야.
예.
사람이든 동물이든. <laughs> 내, 내 바운더리 안에 있는 아가들한테는 돈 다 쓰는 스타일이야.
아, 예, 맞아.
저 누나는 그러니까 세금 낼 때 돈 하나 벌어도 돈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laughs>
진짜, 진짜 너무 떨려요.
빨리 세금 나올까봐?
예.
뭐, 근데 크다고 배송을 못하는 게 뭐야?
뭐가 커요? 제 배때기요? 다 먹어버려요.
뭐라고요? 같이 큰 배이긴 하네?
카일씨, 맞짱 한번 뜨실래요?
<laughs> 여기에요, 호텔? 한옥집이에요? <laughs> 한옥 거리.
여기 거기잖아요. 프로방스잖아요, 프로방스.
아, 진짜?
예.
아, 여기 데이트하는 곳 아니야?
열받게 좀 하지 마세요. 데이트도 못하고 있구만, 씨.
저도 못하고 있어요.
당신이 진짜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안 하는 거지만, 저희는 연애를 안 하는 거지만, 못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거든요?
아, 아, 안 하는 거죠.
당신 진짜 개 못할 것 같아요, 진짜로.
노랑이는 포기한 것 같은데?
예.
얼굴이 지금 보름달 그 이상이에요, 지금.
아니, 이쯤 되면 여자를 안 좋아한다고 해도 사람들이 믿을 듯.
하! 그냥 남자 좋아한다 하세요.
그래. 그거 좀 줘봐.
연애한다. 어머, 쟤네 연애한다, 어떡해.
뭐?
야, 그거 좀 줘봐.
그게 뭔데?
셀카봉!
어.
오, 허스키 다리 짱 길어. 이게 뭐야? 사슴 아니야? 우와. 와, 대박! 여긴 대형견도 되나 보다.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프렌치 불독. 얘도 옆에 있어. 어이구, 미안. 눈에 렌즈 낀 것 같아. 눈에 렌즈 낀 것 같아, 얘네. 이거 봐, 이거 봐. 어머, 얘도 봐, 너무 이뻐. 포메라니안.
야, 털 뭐야?
그니까. 모든 털 다 붙이고 왔어. 야, 띠띠빵빵이 자기들이 허스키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어? 똥 는다. 똥 는다.
어떡해. 오자마자, 음, 바로 해버리네.
시원하게 영역 표시해버리네.
자기, 자기 땅이다, 이거야?
어.
에휴, 엄마가 또 치워야지. <laughs> 오자마자 똥 치우네.
아, 만숙이나 근데 풍채로는 거의 여기 한 이십 마리 키울 것 같아.
<laughs>
어. <laughs> 거의 대부야, 대부.
띠빵이네 지들이 만숙인 줄 안다는데. <laughs> 이렇게. 그 좀비 렌즈 낀 것 같아. 어머, 어머, 쟤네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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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 아유, 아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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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공공장소야, 왜 그래?
아가를 맡기는 어머니의 심정이 지금 안 좋으신가요?
에? 아니, 편안한데요? 너무 편안해.
<laughs>
아, 육아에서 벗어난 어머니야. <laughs>
이 애기 유치원 보내면 이런 기분인가 싶어요. 나 첫날에 울었잖아.
아, 진짜?
아니, 보낼 때, 어?
처음에 보낼 때 울었어.
이렇게 나오면,
따라오지 이렇게.
에이, 귀여워. 어떡해. 이러면 울지.
하하.
울었다니까? 어, 울어.
음.
반대 갔거든? 그 다음부터가 뒤도 안 돌아버려.
<laughs> 지금도 뒤도 안 돌아보고 간발입니다.
재밌게 놀아라.
띠띠빵빵.
아빠세요?
예쁘네.
아빠네, 아빠야.
응? 음.
아이고야, 빵빵이. 와, 이러면 눈물 날 것 같아.
이러면 눈물 나지.
뭐야, 너 왜 그래.
갔다 올게, 엄마 갔다 올게. 엄마 올게.
애틋해, 진짜. 근데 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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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이, 심이, 심이. 어머, 어머, 가려줘. 카메라 가려줘.
싸우지 말라고.
헉, 쫄아버렸네. 아, 싸우지 말라고? 어. 평화주의자네? 어. 빵빵이?
싸우지 마.
어, 빵빵이 자꾸 따라오지 마! 빵빵이!
우는 거야, 뭐야.
울어, 울어.
울어.
울어, 내 새끼.
어, 내가 눈물 날 것 같아.
어? 내 새끼 울어?
음,
이 새끼 너 하나 맡기는데 삼만 원이야, 이 새끼야. 울지 말어. 엄마 놀다 올게, 놀고 있다. 응? 발톱도 깎아달라 그래. 발톱도 여기, 발톱 이거 뭐야? 응?
발톱 깎아달라고 지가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안녕.
빵빵이 잘 있어. 그래. 이 맛에 또 애기 키우는 거야, 근데.
새끼 이제 온다. 이놈의 새끼.
가는 줄 안 거야.
이제 잘 놀고 있으세요.
벌써 친구 생겼네.
네. 친구랑 잘 놀고 있으세요. 빵빵이 잘 챙기고. 어? 뒤도 안 돌아보지?
엄마 사라지니까 바로 안 돌아버리는데?
그래.
뒤도 안 들어보네. <laughs>
앞에서만 착한 척 하다니까.
그러니까.
싸가지 없는 새끼네.
어? 엄마가 차에 타자마자 바로 가버려. 지금 김밥 말러 가요.
뭐래, 쳐다만 보고 있으면서.
저요? 아, 내가 싸야지. 나 김밥 잘 싸. 아, 나 잘 썰어.
잘 선다고?
어, 잘 썰어.
야, 그럼 노랑이 코 좀 썰어줘라.
아, 보라이코는 못 썰지. 굉장히 썰기 어려운 거야. 어.
노랑이 오늘 우리 집에서, 우리 집에서 제, 쟤한테 그랬거든요.
예쁘게 안 썰려.
진짜 건들지 말아라. 자기 진짜 편하게 쉴 거다, 오늘. 그랬는데,
지금 누구보다도 대구 가고 싶을걸?
누구, 아침부터 깨워가지고 짜파게티 끓이라 했잖아, 내가.
아, 아, 그래?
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짜파게티도 내 그랬거든. 간이 오는데 간이랑 같이 먹어도 되지 않냐? 또 먹겠대.
아,
<laughs> 아 씨. 아.
그랬구나. 나는 언니, 만수 씨 집 올 때는 밥 절대 안 먹고 오거든요.
아, 우리 집에 올 때 밥 먹고 오는 사람도 없어.
어, 왜냐면 뭐가 계속 나올 거거든요. 전 알고 있거든요.
화를 버렁대더라고요. 밥 먹고 왔어? 이렇게 물어보는데, 언니 집에 오는데 무슨 밥을 먹고 와, 언니!
어.
이러더라고요. 야, 나 근데 화장실이 너무 급한데?
어떻게.
잠깐만. 가는데 주유소 없냐?
아니 씨, 띠띠빵빵이도 나오자마자 싸더니 주인까지 같이 등달아 해버리네.
아하! 배웠네. 아네. 그 주인의 그 강아지네.
아니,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어, 뭔 줄 알아? 나 일 층 화장실 갈 때 문, 문 안 닫고 싸거든? 문 안 닫고 변기통에 앉아있잖아?
어.
그럼 끼띠가 조용히 와가지고 내 옆에서 싸, 싸, 지도 싼다? 어, 화장실에 싸.
화장실 가서 싸? 아, 귀여워.
지도 다 쳐다보다가. 근데 뭐하냐? 내가 이런다니까?
어디 가서 자버리니까.
아, 너무 아픈데?
이런 데 화장실 있지 않을까?
아, 너무 아픈데? 아,
아니 여기 세, 세차장 있는데
그래.
아, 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은데?
무조건 있는데.
주유소 지금 찾고 있는데 반대쪽에만 있어, 계속.
아, 나 지금 식은땀 너무 나요. 저 뒤에서, 등 뒤에서요. 어우, 와. 아, 저 배때기 터질 것 같아요.
제요?
진짜로요, 선생님.
아.
아, 빨간불, 씨라. 제발.
저희가.
야, 웃지 마봐. 야, 웃지 마봐. 야, 야, 웃지 마, 웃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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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넣고 있어, 알았어? 아, 기름 넣긴 해, 넣긴 해야 돼, 넣긴 해야 돼.
아, 지금 기름도 넣어야 돼?
아우!
이 차단 돌려, 이 차단 돌려.
좌회전을,
아니, 좌회전하려고 유턴 된다니까?
아니, 좌회전시 유턴이잖아. 싸봐라. 아, 아, 진짜 나온다.
신호가 안 와, 신호가 안 와. 오케이, 좋았어요.
음, 아, 아,
나온다, 나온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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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빨리, 빨리.
와, 진짜.
비제이 체림님이 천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무서워 죽겠네, 씨. 싼다, 싼다.
산다 크크크크크.
화장실 가기 전에 나온다. 빨리
야, 야, 야.
아니, 씨발, 주유해놓으라면서 차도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주의해.
주, 주같이 주유해, 저, 주차를 이렇게 해놓고 주유하라고요?
야, 주의해, 주의해, 빨리 주의해.
아, 뒤에 거, 어, 뭐야.
아, 주의해.
어, 솔직히 가운데서.
가운데서 세웠네.